자, 무게중심 있고요. 뭐 이에프하고 비씨가 평행하다고 했고, 뭐 이지에프가 사입니다. 전체 넓이 구하는 거죠. 자, 얘가 평행하기 때문에 나비 넥타이가 나와요. 나비 넥타이. 괜찮죠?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입니다. 됐어요? 자, 요 삼각형이 사예요. 자, 높이가 똑같게 안, 똑같지 않기 때문에 길이의 비가 일 대 이라서 넓이의 비는 일 대 사가 됩니다. 자, 일일 때의 넓이가 사인 거고요. 사일 때의 넓이는 십육이 되겠죠. 그래서 얘가 십육이 돼요. 자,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뭐냐면 요거 보면 됩니다. 요거. 자, 요렇게 삼각형. 자, 이렇게 보면 되겠죠. 그럼 여기가 이 대 일이 됩니다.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길이의 비가 넓이의 비예요. 그럼 일일 때가 십육이니까 이일 때는 삼십이가 되겠죠. 그럼 요 파란색 전체 넓이는 어, 사십팔이 됩니다. 자, 얘가 중선이니까 요 변하고 요 변이 똑같아서 왼쪽에 있는 삼각형 전체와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전체가 똑같아서 곱하기 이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구십육이 되겠네요. 답은 오 번입니다.